가수 장민호 정보 채널에 돌아온 팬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최근 열린 탐욕 멤버들과의 파티에서 장민호가 갑자기 여자아이를 데려왔습니다. 이 소녀의 귀엽고 상냥한 외모가 탐욕 멤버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장민호는 삼육 멤버들에게 소녀를 데리고 온다는 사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탐욕 멤버들은 미리 준비하지 않은 모습에 모두 놀랐습니다. 장민호는 자신과 함께 있는 소녀가 자신의 사촌이라고 소개합니다. 장민호의 사촌형이 탐욕 멤버들의 광팬이어서 멤버들이 파티를 열 때 장민호가 그녀를 초대했습니다. 최근 장민호가 유명 여가수와 열애설에 휩싸였습니다. 심지어 장민호도 올해 말 결혼한다고 합니다. 장민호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그를 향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탐욕 멤버들이 장민호와 함께 있는 소녀를 장민호의 여자친구로 착각했습니다. 장민호의 사촌형이 탐욕 멤버들의 팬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이들은 장민호를 안으로 초대해 파티와 친목을 지켜봤습니다. 탐욕 멤버들은 영탁의 집에서 파티를 열었고 영탁의 온 가족이 참석했습니다. 그래서 장민호의 사촌형은 수줍음이 덜해지고 금세 파티 분위기에 녹아들었습니다. 장민호는 최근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 탑 육 멤버들이 함께하는 파티가 있을 때 틈틈이 참석했다고 밝혔습니다. 팬들도 하루빨리 탐욕 멤버들을 무대에서 만나길 바랍니다. 현재의 탑 육 멤버들은 모두 솔로 활동을 하고 있어 함께 작업 일정을 잡기가 어렵습니다. 장민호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언제든 톱 육 멤버들과 함께 돌아올 준비가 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관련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 보내드립니다. 한편 가수 영탁과 장민호, 임영웅, 정동원이 완성한 박현빈의 댄싱퀸 무대가 팬들의 여전한 관심을 받았습니다. 유튜브 채널 이영탁의 불쑥티비에 따르면 영탁과 장민호, 임영웅, 정동원이 이천이십일 년 티비조선 은사랑의 콜센터에서 꾸민 해댄싱퀸 무대 영상은 팔 일 오후 삼백육십팔만 뷰를 기록하며 사백만 뷰를 향해 순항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뉴스에서 또 만나요.